며칠 전에 어, 에이아이로 인해서 모든 사무직이 다 사라질 것이다. 그것도 조만간, 음, 뭐 먼 미래가 아니라 곧 그렇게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어, 한 분이 반분, 반론을 하셨어요. 뭐냐니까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그걸 쓰는 사람을 의 지능을 뛰어넘을 수 없다. 그것을 쓰는 사람의 지능 혹은 뭐 능력, 능력을 넘어설 수 없다. 그러므로 모든 지-, 사무직, 모든 직업이 사라지진 않는다 어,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맞는 말이죠. 그죠? 그걸 에이아이는 좋은 도구지만, 음, 우선 훌륭한 도구지만, 훌륭한 도구지만, 음, 그것을 쓰는 사람의 지능을 넘어설 수는 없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무직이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 어, 이것 때문에, 음, 어, 모든 직업이 사라지진 않는다는 게 아니라, 어, 이분들의, 어, 말씀하시는 내용은, 말에 전달 주장하고자 하는 바는, 어, 에이아이가 아무리 좋은 도구라고 하더라도 그걸 쓰는 사람의 능력을 벗어날 수 없으니까, 어, 결국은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고, 따라서 그 사람이 하, 무슨 일을 하던, 음, 다른 사람들의 모든, 음, 일, 일자리, 뭐 사무직, 지금 사무직만 얘기하는 거예요. 사무직을 다 해치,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대신할 만한 에이전트를 만들어낼 수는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건데, 그건 일견 맞는 말 같은데 그렇진 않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이렇기 때문에, 어, 모든 사무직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왜냐니까, 아, 일 더하기 일은 이기 때문인데 <laughs> 다시 뭐 <clears throat> 열 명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열 명의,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사무직, 사무직 근로자, 지식 노동자 있는 거예요. 지식 노동자가 있다. 그러면은, 음, 이 사람들을 어떤 지능순으로 일 등부터, 어, 십 등까지 순위를 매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십 등인 사람이 에이아이를 쓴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그 누구의 직업도, 어, 활용할 경우 없어지는 직업의 수, 없어지는 직업의 수는 수, 직업이라 그러나요? 일자리라 그럴게요. 일자리. 일자리의 수는 제로입니다. 왜냐하면은 십 등이니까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만들어내는 에이아이는 자기보다 못한 걸 만들어낼 거란 말이에요. 굳이 순위를 매긴다면 십일 등이 되는 에이아이를 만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오 등이 되는 사람이 만들었다. 오 등. 그럼 어떻게 되나요? 어, 그러면은 육 등 이하의 일자리가 사라지죠. 일자리가 소멸. 왜냐니까 오 등이 만든 사람이, 오 등인 지적 능력이 열 명 중에서 오 등인 사람이 만들면은 자기보다 못한 에이아이를 만드는데, 그 자기보다 못한 에이아이의 최대치가 육 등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육 등 이하는 일자리가 소멸하게 되죠. 만약 일 등인 사람이 만들면 어떻게 되나요? 일 등이 만든 사람은 <laughs> 이 등 이하는 사라집니다. 소멸.
그렇죠? 이게 단순한 거잖아요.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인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에이아이 도구를 누구나 다 쓴다고 하면은 누구나 다 활용하게 되겠죠. 일 등이 안 쓰겠느냐는 거예요. 반드시 쓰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사무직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렇잖아요. 일 등이 쓰게 되면은 자기보다 못한 에이아이를 만들 텐데 자기보다 못한 에이아이가 이 등 실력이 될 거 아니에요. 구체적인 예로서 <clears throat> 구체적인 예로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음, 우리 팀 주피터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 중에서 필케이알 앱 들어가시면은 <clears throat> 에이전트 웹이라는 걸 지금 구성하고 있어요. 여기 에이전트 웹입니다. 에이전트 웹인데 에이전트 웹은 뭐냐니까 음, 일단 어, 한국에 있는 모든 직업, 그것이 사무직이든 생산직이든 음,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어, 사람 대신에 할 수 있는 에이전트를 모든 직업에 대해서 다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어, 그게 우리 에이전트 웹이에요. 그러한, 그러한 시스템, 그러한 시스템, 그러한 것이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이 바로 에이전트 웹이라고 우리 이름 붙여서 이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 물론 여기 돌아와서 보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럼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만약에 우리가 팀 주피터가, 팀 주피터가 지능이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다. <laughs> 팀 주피터의 지능, 지적 능력, 어? 이 어, 한국에서 일 등 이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한국의 모든 일자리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소멸하게 되죠. 왜냐니까 우리가 일 등이니까 우리보다 못한 이 등부터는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죠. 그죠? 근데 만약 일 등이 아니다 말이에요. 어, 지능 일 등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중간쯤 된다. 어, 어, 뭐 중간 수준. 그러면 한국의 중간 수준 이하, 중간 수준 이하의 일자리가 소멸하게 되죠. 이 일자리는 뭐 주로 사무직으로 일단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직이에요. 생산직과 현장, 현장직은 어, 에이아이가 영향을 미치는데 아직까지 시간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 우리가 만드는 지능이 음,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 아니니까 우리가 이런 시스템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게 성공적으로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결국 이 시스템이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중간 이하밖에 되지 않지 않느냐. 그러니까 중간 수준의 지식 노동자, 그죠? 그러니까 하위직 공무원이라든가 하위직 사무원, 혹은 뭐 막 이제 시작하는 개발자, 신입 개발자, 뭐 이런 것만 대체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죠. 왜냐니까 우리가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은 이 시스템을 보고 누군가 한국의 일 등이 이걸 보고 일 등이 보겠죠. 한국의 가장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이 우리가 만든 시스템을 볼 거 아니에요. 보고 어 쟤들 저렇게밖에 못했네. 아, 우리가 훨씬 더 잘 만들 수 있겠네 하고 복제를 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럼 결국 이 등 이하는 소멸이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왜냐니까 우리 팀 주피터가 작업을 해서 어, 얼마나 성능을 발휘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하는 만큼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도 이게 다 적어놨단 말이에요. 순서를. 이 순서를 보고 누군가가 우리, 우리 팀 주피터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팀들도 이런 방식의 시스템을 구성하려고 하겠죠. 이거보다 더 나은 걸 구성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보다 더 나은 시스템을 구성하는 사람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우리가 가장 잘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죠? 어떤 경우든 모든 사무직은 사라질 수밖에 없죠. 언제 그러냐니까 그것도 올해죠. 올해. 왜냐니까 우리가 이걸 오래, 오래 한단 말이에요. 올해 아마 여름이 오기 전에 일단 시스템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그걸 보고 우리보다 더 음, 팀 주피터보다도 훨씬 코딩 능력이 뛰어나고 개발 능력이 뛰어난 다른 팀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좋은 시스템을 만들거나 아니면 우리가 만든 시스템이 아, 제일 좋거나, 그렇죠? 어떤 경우다. 음, 그러니까 아, 사무직, 모든 사무직, 한국에 있는 모든 사무직들은 어, 그것도 올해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일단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도, 결론이 도출이 돼요. 그런데 세상이 논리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 그럴지 안 그럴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안다.